감히 내 계획을 방해하다니. 누구도 날 막지 못해! 큰코 다쳐봐야 정신을 차리겠나!
어, 다, 다가오지 마! 진압반 경관을 위협하면 반격하겠다! 맛이 어떠냐? 라이카님의 협조로 만들어진 라이카 노바 테이저건 이천이다! 비효율적으로 이십사 시간에 한 번씩 사용할 수 있는 자동 충전식이지만 친환경 에너지를 이용하는 궁극의 전기 지짐이! 지금 너도 구매해라! 세일 기간이다!
간다! 나는 진압반 최고의 소모품이다! 내 초자아적인 용기가 담긴 전기 지지미를 받아라! 으, 으! 뭐야? 갑자기 급발진하지 말라고! 나 해냈어. 그런 소리를 함부로 하는 당신은 제정신이 아니에요! 자, 전기 갑니다!
멈, 멈, 멈춰! 아니야, 아니라니까! 아, 오해 좀 풀어!
아야, 아, 그, 그만! 제정신이라니까! 아, 아. 저도 슬프지만 부탁받았으니 철저하게 할 수밖에 없어요. 꿀밤 열 대 정도면 좋든 싫든 돌아오시겠죠?
그러니까! 이미 제정신이라니까!